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 영등포구에서 진행되는 장기전세주택 모집 소식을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저도 예전에는 월세와 전세를 전전하면서 이 년마다 이사 걱정에 잠 못 이루던 시절이 있었어요. 그때마다 보증금이 오르고 새로운 집을 구하느라 정말 힘들었던 기억이 납니다. 그러다 우연히 임대주택 정보를 알게 되었고 지금은 안정적인 주거 환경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장기전세주택은 신혼부부와 예비신혼부부를 위한 특별한 공공임대주택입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에서 제육 차로 모집하는 미리내집 장기전세주택인데요. 영등포구에서는 문래동모아미래도와 신길 AK 푸르지오 두 단지가 공급됩니다. 이 영상에서는 입주 자격부터 임대조건, 신청 방법까지 빠짐없이 알려드릴게요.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시작해볼까요? 먼저 가장 중요한 입주 자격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장기 전세주택은 출산을 계획 중인 신혼부부를 위한 주택입니다. 신혼부부는 혼인신고 후 칠 년 이내인 분들이 신청할 수 있어요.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이천십팔 년 십일월 이십구일 이후에 혼인신고를 하신 분들이 해당됩니다. 예비 신혼부부도 신청이 가능한데요. 입주 전까지 혼인 사실을 증명할 수 있다면 지원하실 수 있습니다. 결혼을 앞두고 계신 분들에게 좋은 기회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으로 소득 기준을 살펴볼게요. 영등포구 단지들은 모두 전용면적 육십 제곱미터 이하이기 때문에 육십 제곱미터 기준으로 설명드릴게요. 일반 신혼부부의 경우 도시근로자 월평균 소득의 백이십 퍼센트 이하여야 합니다. 이 인 가구 기준으로 약 육백오십칠만 원 이하, 삼 인 가구는 약 구백십오만 원 이하입니다. 맞벌이 부부라면 기준이 백팔십 퍼센트로 완화되어서 이 인 가구 약 구백팔십육만 원, 삼 인 가구 약 천삼백칠십삼만 원까지 가능해요. 자산 기준도 확인해 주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총자산 육억 사천만 원 이하여야 하고요. 이천이십삼 년 삼월 이십팔일 이후 출생한 자녀가 있다면 기준이 완화됩니다. 자녀 한 명인 경우 칠억 사백만 원, 두 명 이상이면 칠억 육천팔백만 원까지 허용됩니다. 자동차 가액도 기준이 있는데요. 기본 사천오백육십삼만 원 이하입니다. 마찬가지로 최근 출생 자녀가 있으면 오천십구만 원에서 오천사백칠십오만 원까지 완화됩니다. 가장 중요한 무주택 요건도 있습니다. 세대 구성원 전원이 무주택이어야 하고요. 신청자와 배우자 모두 오 년간 계속해서 주택을 소유하지 않았어야 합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이십구일 이후로 주택을 소유한 적이 없어야 한다는 뜻이에요. 거주지역 요건은 공고일 현재 서울특별시에 거주하고 계셔야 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임대 조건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영등포구에서 공급되는 단지는 두 곳입니다. 첫 번째는 문래동모아미래도입니다. 전용면적 오십구 제곱미터 약 십팔 평형대의 주택이에요. 전세보증금은 사억 이천백구십팔만 원이고 계약금 십 퍼센트인 사천이백이십만 원을 계약 시 납부합니다.
나머지 구십 퍼센트인 삼억 칠천구백칠십팔만 원은 입주할 때 납부하시면 됩니다. 총 일 호가 공급되며 개별 난방 방식입니다. 두 번째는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입니다. 전용 면적 사십구 제곱미터 약 십오 평형대 주택입니다. 전세보증금은 사억 칠백구십사만 원이에요. 계약금은 사천칠십구만 원이고 잔금은 삼억 육천칠백십오만 원입니다. 이 단지는 총 삼 호가 공급되어 당첨 확률이 조금 더 높을 수 있겠네요. 역시 개별 난방 방식입니다. 장기 전세주택의 가장 큰 장점은 월세 부담 없이 전세로만 거주할 수 있다는 점이에요. 시세보다 저렴한 전세금으로 최대 십 년까지 안정적으로 살 수 있습니다. 출산 시에는 무려 이십 년까지 거주기간이 연장되니 정말 매력적이죠. 다만 전세보증금이 사억 원대이기 때문에 자금 계획을 미리 세워두셔야 합니다. 전세자금 대출을 이용하실 분들은 보증금 금액에 따라 대출 한도가 제한될 수 있으니 확인해보세요. 단지별 상세 정보를 조금 더 자세히 알아볼게요. 문래동모아미래도는 서울 영등포구 선유로 군하기로에 위치해 있습니다. 문래역과 영등포구청역 사이에 있어서 교통이 편리한 곳이에요. 선유도 공원이 가깝고 문래창작촌 등 문화시설도 인근에 있습니다. 전용 오십구 제곱미터에 주거공용 이십 제곱미터, 기타 공용 삼십오 제곱미터를 합쳐 계약 면적은 약 백십오 제곱미터입니다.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는 영등포구 가마산로 사백팔십삼에 있습니다. 신길역에서 가까운 위치에 있어 일 호선과 오 호선 이용이 편리해요. 대형마트와 학교, 병원 등 생활 인프라가 잘 갖춰진 지역입니다. 전용 사십구 제곱미터에 주거공용 이십칠 제곱미터, 기타 공용 오십팔 제곱미터로 계약 면적은 약 백삼십오 제곱미터예요. 두 단지 모두 영등포구의 핵심 주거지역에 위치해 있어 생활이 편리합니다. 특히 영등포는 여의도와 인접해 있어 직주근접을 원하시는 분들께 좋은 선택이 될 거예요. 총 모집 호수를 정리해드리면 문래동모아미래도 일 호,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 삼 호로 총 사 호가 공급됩니다. 경쟁률이 높을 것으로 예상되니 꼼꼼히 준비하셔서 꼭 당첨되시길 바랍니다. 신청 방법과 일정을 안내해드릴게요. 청약 접수 기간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 수요일 오전 십 시부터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오후 오 시까지입니다. 딱 삼 일간 접수를 받으니 날짜를 꼭 기억해두세요. 신청은 인터넷 또는 모바일로 하시면 됩니다. 서울주택도시개발공사 인터넷 청약 시스템에 접속하시면 돼요. 공동인증서, 금융인증서 또는 간편인증서로 로그인하실 수 있습니다. 네이버, 카카오, 패스 등 십일 종의 간편인증서를 지원하니 편리하게 이용하실 수 있어요. 인터넷 신청이 어려운 중증장애인 등은 방문 접수도 가능합니다. 방문 접수는 십이월 십이일 금요일 하루만 진행되니 참고해주세요. 서류심사 대상자 발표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구일 월요일 오후 오 시 이후입니다.
서류심사 대상자로 선정되시면 이천이십육 년 일월 칠일부터 구일까지 서류를 제출하셔야 해요. 등기 우편으로만 제출 가능하고 일반 우편이나 택배, 방문 접수는 인정되지 않으니 주의하세요. 제출 서류를 말씀드릴게요. 공통서류로는 개인정보동의서, 금융정보동의서, 주민등록등본과 초본이 필요합니다. 가족관계증명서와 혼인관계증명서도 준비하셔야 해요. 모든 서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일 이후 발급분만 인정됩니다. 예비 신혼부부는 추가로 세대구성확인서, 위임장, 인감증명서 등이 필요합니다. 임신 중이신 분은 임신진단서를 준비하시면 태아도 가구원으로 인정받을 수 있어요. 거주기간과 출산 가구 지원 혜택에 대해 설명드릴게요. 장기전세주택의 기본 임대차 계약기간은 이 년입니다. 관련 법령에서 정한 입주 자격을 유지하시면 이 년 단위로 계약을 갱신할 수 있어요. 최대 거주기간은 십 년인데요. 여기서 정말 좋은 혜택이 있습니다. 입주자 모집 공고일인 이천이십오 년 십일월 이십팔일 이후에 자녀를 출산하시면 거주기간이 이십 년으로 연장됩니다. 십 년에서 무려 십 년이 더 늘어나는 거예요. 자녀 한 명만 출산해도 이 혜택을 받으실 수 있습니다. 또한 자녀 한 명 이상 출산 가구는 재계약 시 소득과 자산 기준이 적용되지 않아요. 일반적으로 재계약할 때 소득이 초과되면 임대보증금이 할증되거나 퇴거해야 하는데요. 출산 가구는 이런 걱정 없이 계속 거주하실 수 있습니다. 더 놀라운 혜택도 있어요. 자녀 두 명 이상 출산하시면 이십 년 거주 후 해당 주택을 우선 매수할 수 있는 권리가 주어집니다. 시세의 구십 퍼센트 가격으로 주택을 매수할 수 있고 자녀가 세 명 이상이면 시세의 팔십 퍼센트까지 할인됩니다. 가구원이 늘어나면 더 넓은 평형으로 이주도 지원해준다고 하니 정말 든든한 정책이죠. 출산을 계획하고 계신 신혼부부라면 이번 기회를 놓치지 마세요. 지금까지 서울 영등포구 장기전세주택 모집 정보를 알려드렸습니다. 핵심 내용을 다시 한번 정리해드릴게요. 공급단지는 문래동모아미래도 일 호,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 삼 호로 총 사 호입니다. 신청 자격은 혼인 칠 년 이내 신혼부부 또는 예비신혼부부이고요. 서울시 거주 무주택 세대 구성원이어야 합니다. 전세보증금은 문래동모아미래도 약 사억 이천만 원, 신길 에이케이 푸르지오 약 사억 일천만 원입니다. 청약 접수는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십일부터 십이일까지 단 삼 일간 진행됩니다. 최종 당첨자 발표는 이천이십육 년 삼월 이십칠일이에요. 입주자 선정은 서울시 연속 거주기간과 청약통장 납입 횟수로 가점을 매기고요. 동점자는 전산 추첨으로 결정됩니다. 소득 기준을 충족하면 사십 퍼센트 물량이 우선 배정되니 참고하세요. 신청 전에 청약통장 순위확인서를 꼭 발급받아 납입 횟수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국부동산원 청약홈에서 확인 가능하고 십이월 일일부터 발급받을 수 있어요. 마지막으로 당부드리고 싶은 말씀이 있어요.
혹시 주변에 주거 문제로 어려움을 겪고 있는 분이 계시다면 이 영상을 공유해주세요. 좋은 정보를 함께 나누면 더 많은 분들이 도움받으실 수 있습니다. 실시간 임대주택 정보 받고 싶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해당 임대주택 피디에프 파일과 자세한 정보는 고정댓글 링크를 참고해주세요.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감사합니다.